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대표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?
네, 팬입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, 네.
어느 종목이세요?
저기 한전산업이요.
네. 매수가 비중은요?
10,200원에 50%.
아, 그래요? 아, 이게 바닥, 네.
예. 아, 이거 요번에 제가 꼭 나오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기회를 안 주네요.
네. 아, 근데 이거는 좀 여유가 있으세요?
여유는 있습니다. 그래도.
그럼 쭉 끌고 가세요. 괜찮아요.
더 사도 괜찮아요?
예, 지금 사도 상관없어요.
아, 이 현 가격에.
예, 현 가격에 좀 매수해, 근데 비중이 많은데 괜찮겠어요?
아, 괜찮아요. 다른 건 없으니까.
예, 그럼 여기 좀 더 사놔도 돼요.
네.
얼마 정도 사오냐면, 7,050원?
네네.
7,500원?
아, 7,500원 부분?
예, 7,500원 정도 오면 그때 좀 사놓고 그냥 갖고 계세요.
아, 그럼,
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올해는 중요한 게 뭐냐면, 이제 날씨가 더 원전은 우리가 잘 봐야 되거든요. 뭐 원전 관련주로 많이 움직였고, 그다음에 전력산업이에요.
네.
원전과 전력산업은 같이 가거든요.
네, 네네.
그래서 이 전선 관련주가 최근에 많이 움직였었거든요. 이게 인프라 투자예요.
네네.
이게 이제 한전산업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이쪽이 영향을 많이 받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에서는 사놓으면 시간을 좀 올라갈 수 있어요.
네.
그래서 손해 안 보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11,000원 정도 잡고요.
아, 네네.
끌고 가는 전략을 쓰면 돼요.
아, 괜찮아.
11,000원까지는 열려 있어요.
네.
이 배열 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을 강하게 했고 하락을 했고 횡보하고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고 업황이 순환매가 돌 수 있는 게 이쪽이에요.
네, 네. 네네.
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한전에서 이제 전기료가 올라가거나 뭐 이러면 이것도 영향을 줘요.
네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이런 그 원전 관련주 그다음에 전력 관련주로 잘 봐야 돼요.
아, 네.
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가지 못하지만 시간을 좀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11,000원까지 홀딩 의견 드릴게요.
네. 네네.
네, 건강하시고요.
감사합니다. 네.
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